안녕하세요. 낚시는 안다다입니다. 자, 2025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제가 새해를 맞이해서 이렇게 많은 상품을 들고 왔습니다. 신년맞이 이벤트를 좀 하려고 하는데요. 2025년이 다가오고 지금까지 또 구독자님들께서 또 많은 사랑을 주셔서 제가 보답하는 의미로 소소하게 선물을 드리기 위해 이렇게 이벤트를 열었습니다. 자, 우선 오늘 어떤 상품들을 제가 구독자님들께 줄지 먼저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다들 아시죠? 제가 사용하고 있는 무전무패 골드 낚싯대, 그리고 무전무패 골드에서 나오는 2단 뜰채. 당연히 뜰채에는 이렇게 뜰채망까지 같이 세트로 여러분께 또 이거 드릴 거고요. 이렇게 채비집, 그리고 무전무패 살림망. 요거는 사이즈가 중짜리로 해서 50에서 125cm짜리 상품을 드릴 거고요. 자, 마지막으로 요거 무전무패 소품 가방 중짜 요렇게 드릴 겁니다. 총 상품은 하나, 둘, 셋, 넷. 현재 총 상품은 총 5가지고요. 5분의 댓글을 추첨을 할 겁니다. 자, 다시 한번 정확하게 상품이 뭔지 알려드릴게요. 처음 답변을 마치신 분께는 무전무패 골드 3위칸대를 선물로 드릴 거예요. 제가 평소에 사용하고 있는 요 낚싯대 잘 기억을 하고 계시죠? 굉장히 이뻐요. 또 진짜 경질대라서 휘임새도 좋고 밸런스가 굉장히 좋더라고요. 그래서 대물을 좀 제압할 때 좀 용이한 낚싯대입니다. 요거는 정말 강추 강추. 그 다음 상품으로는 무전무패 골드 2단 뜰채인데요. 요거는 수초 제거기랑 또 같이 연동해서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뜰채가 당첨되신 분에게는 요렇게 제가 무전무패 골드 뜰채 망을 40cm짜리를 같이 보내드릴 거예요. 그 다음으로 올인원 채비집인데요. 올인원 채비집이 굉장히 좋은 게 저도 지금 사용을 하고 있는데, 올인원 채비집이 있으면 여기 한 군데에다가 같이 바늘집하고 여러 그 소품들을 좀 넣을 수가 있어서 굉장히 편합니다. 모양도 이뻐요. 무전무패 소품 가방 중짜리도 같이 보내드릴 거예요. 굉장히 여기가 단단하게 보강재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저 보통 소품 가방을 사용할 때는 여기 위에 제가 앉아도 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의자 대용으로 쓸 때도 굉장히 많아요. 야간에 라면 먹을 때도 그냥 여기 옆에 가방 있으면 가방 위에 앉아가지고 먹기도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마지막으로 무전무패 살림망 50에서 125cm 중짜리로 요거까지 해서 총 5분께 선물을 드릴 예정입니다. 자, 이렇게 5분께 소품을 드릴 거고요. 자, 제일 중요한 문제를 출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두 귀를 여시고 잘 들어보세요. <laughs> 자, 2024년에 제가 또 많은 출조지를 돌아다녔었는데요. 2024년도에 낚시는 안다다가 가장 많이 출조한 낚시터는 어딘지 알아맞혀 보시기 바랍니다. 저수지, 제가 보통 저수지만 다니기 때문에 저수지 이름을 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2024년 제가 제일 많이 출조한 저수지입니다. 진짜 정말 제 채널을 보신 분이면 절대 못 맞출 수가 없는 문제거든요. 이 문제를 맞춰주신 분에게는 우선 답변을 맞춰주신 첫 번째 댓글에다가 제가 요 무전무패 골드 낚싯대 3위칸대를 드리도록 하고요. 나머지는 이제 댓글 달아주신 분 중에서 제가 공정성 있게 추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1등은 낚싯대예요. 참고로 제일 비쌉니다. 요 모든 상품들은 한가한 낚시를 진행하고 계시는 한갑수 프로님께서 이렇게 많은 지원을 해주셨고요. 이렇게 이벤트를 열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한갑수 프로님도 올해 어복도 많이 많이 있으시고 올해는 꼭 5자를 잡으시기 바랍니다. 구독자님들도 어복 많이 많이 받으시고요. 올해는 5자, 안다도 5자, 모두 5자로 행복한 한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2025년이니까 5자가 나오겠죠? <laughs> 자, 모두 많은 댓글 참여 부탁드려요. 안다다가 제일 많이 간 저수지 이름입니다. 제 영상은 몇 개만 봐도 알 수 있는 거예요. <laughs> 저 그리고 이렇게 목소리가 약간 좀 이렇게 코맹맹이 소리인데 요즘 감기가 굉장히 많이 심해요. 지금 저도 약을 먹고 있긴 한데 3주째 감기가 낫지 않고 있어서 요즘 독감이 많이 심하다고 합니다. 구독자님들 모두 독감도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자, 올한 해도 어복 충만하시고요. 안다다의 이벤트 많이 참여해주세요. 뿅! 얼쑤 얼쑤!